그러면 화장품 산업의 50%를 차지하고 있는 LG와 AP를 정리를 하자고 하면 AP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대중관계와 맞물려서 주가가 상승했다가 하락하는 곡선을 가졌고, LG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LG는 LG생활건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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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제가 우리가 줄여서 얘기하는 거니까. LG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체제 전환을 했고, 또 하나는 어떤 게 있었죠?
네. 아, 고가 브랜드가 확실하게 안착을 했어요. 중국에서.
후의 브랜드의 안착, 거기에 더해서
네, 네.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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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화장품 이외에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전혀 두 개는 다 상반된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자,
월봉으로 보시면 굉장하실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거 제가 나중에 다 여기 보이시죠? 제가 올려드릴게요. 예. 자, 그러면 다른 기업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네. 제조업으로 코스맥스랑 콜마, 한국콜마 비교할 수 있는데요.
네.
네. 그 코스맥스와 콜마의 그 저기 공통점이라고 하면은 OEM, ODM을 해준다. 그러니까는 주문을 하면은 그거에 그 고객사의 요청에 맞춰가서 이 완제품을 납품을 하는 거죠. 그런 이제 제조업을 하고 화장품 제조업을 하고 있고 또 둘 다 건강기능식품을 하고 있어요. 이제 회사들이 따로 있습니다.
음,
그렇다 보니까 올해 그 코로나로 인해서 건강기능식품 줄여서 저희 건기식이라고 주로 얘기하죠.
네네네.
예. 건기식도 이제 굉장히 조금 이제 분출되었었잖아요. 그래서 코스맥스 콜마가 나름 그 나쁘지 않았던 게 이 건기식에서 굉장히 조금 도움을 많이 받았을 겁니다.
네네네.
매출이요. 예, 이제 그런 건기식을 가지고 있고요.
음,
또 이제 그 이제는 이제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코스맥스 같은 경우에는 뭐 건기식이랑 주로 그 화장품이랑 이제 이쪽으로 편중이 되어 있고요. 한국 콜마가 LG처럼 그 제약회사도 좀 가지고 있고, 이제 그 CJ 헬스케어인데 지금은 아마 이름이 HK 이노엔이라고 바뀌었을 겁니다.
네네.
요게 내년에 또 그 상장의 이슈가 또 조금 있고요.
음.
그리고 제약, 바이오 뭐 이제 이런 쪽으로 조금 다양하게 포트폴리오가 다양하게 되어 있다. 이제 요게 차이점이 조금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제가 지금 주가를 좀 봤더니 전체적인 흐름 자체는 코스맥스나 한국콜마도 AP의 큰 흐름 자체를 갖다가 거슬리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화장품을 이제 제조 생산을 하는데 중소기업들이 그 화장품을 유통하고 판매하는 중소기업들이 코스맥스나 콜마에 그 의뢰를 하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중국 수출이 막히면서 이제 그런 그 회사들의 주문도 굉장히 줄어드는 거예요.
네네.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코스맥스 콜마도 결국에는 AP와 같은 그 그래프, 이제 AP의 그래프에 연동할 수밖에 없었던 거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이점은 코스맥스나 한국콜마는 제조업체이고, 그리고 화장품뿐이 아니라 건기식도 하다 보니까 약간의 어떤 화장품의 흐름 자체를 완벽하게 타는 건 아니고 부분 부분 다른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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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죠.
네네, 네,
그러면 지금까지 화장품 관련해서 4개 업체 정리를 해봤는데 나머지 기업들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처음에 우리가 그 구성 원가를 얘기할 때 원가 구성은 한 15에서 20% 정도였잖아요.
네, 네, 네,
그렇다라고 하면 사실은 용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매출 원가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용기 관련 업체에도 저는 관심이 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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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 용기 관련 업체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해주시죠.
아, 네. 대표 업체 두 업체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 이제 부자재 업체로 연우라는 회사랑요, 펌텍코리아라는 회사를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네, 연우는 그 airless 플라스틱, 그러니까 네, 이렇게 뽁뽁뽁뽁 하는데 요 스트로 달린 거 말고요.
이 펌프. 네, 네, 네.
대롱 달린 거 말고 그냥 밑에서 푹푹 올라와서 끝까지 쓰고 버리는 거.
음, 음, 음.
Airless, 그냥 공기가 안 들어가는 airless 펌프의 독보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국내에서요.
그러면 용기 업체로 1위는 연우라고 볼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그 용기업체, 용기의 플라스틱 이제 개발에 굉장히 충실한 회사고요.
네.
이 회사의 특징이라고 하면 AP 주가와 굉장히 연동돼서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AP의 납품 비중이 상당히 높은가 봐요.
아, 네, 그렇습니다. AP가 이제 뭐 국내에서는 AP가 1등을 차지를 하고 있고요.
네.
근데 또 그 코로나가 터지기 전까지는 좋았던 게요. 이게 해외랑 한 5대5, 그러니까 1대1 정도로 밸런스가 굉장히 잘 돼 있었어요.
음, 음. 아, 국내 5, 해외 5 이렇게.
네네네. 굉장히 밸런스가 잘 돼 있었어요.
음,
그래서 뭐 굉장히 괜찮았습니다만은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조금 그 매출이나 이런 데 조금 이제 힘들어진 부분이 있죠. 그 작년에 그 중국의 생산 설비 투자가 완료가 됐어요.
네네.
그러면서 한참 잘 치고 나갈 것이다. 이 지금까지 투자 비용이 들었지만 영업이익이 증가할 것이다라고 봤는데, 네, 네.
봤죠. 그게 바로 코로나 전이었죠.
이것이 이 코로나가 또 이제 연우의 발목을 잡았네요.
장기화되면서 생각보다 이제 주가는 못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고요.
네. 네. 네, 네. 그렇지만 앞으로 그 고가 화장품은 분명히 그들만의 리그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뭐 저렴한 건 얼마든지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어차피 이게 사치제에 속하는 거, 고가 브랜드의 화장품은 사치제에 속하는 거기 때문에 부자재도 저렴한 거를 쓸 수는 없거든요. 그런 점에서 고가 브랜드의 고급의 부자재로서의 가치는 연우가 충분히 가지고 있는 강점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저는 질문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병 같은 경우는 아무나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굉장한 기술력을 요하나요?
아, 아니요. 그런 거는 아닌데요.
네.
이게 그 프리몰드라고 해서요. 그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게 있고요.
네.
아니면, 어,
특정한 어떤 주문을 받게 되면 그런 것을 만들어야 되는, 어, 어, 어.
네, 네, 모양에 따라서 만들어요. 이제 그거를 이제 그 뭐 거푸집 이런 느낌의 거를 이제 만드는 금형이라고 하거든요.
네네.
그 금형을 하고 디자인을 하고 이제 이런 부분을 이제 하는 거죠.
자, 그럼 연우 같은 경우는 화장품 용기를 만드는 대표적인 1위 업체라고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네. 네.
자, 그럼 펌텍코리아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해주시죠.
아, 네. 펌텍코리아는 그 국내에서는 그 페트 있지 않습니까?
네.
뚜껑을 열고 요거 있잖아요. 예, 예.
네네네.
요 페트 부자재로서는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그 연우는 그 수출이 조금 이제 비중이 있는데 펌텍은 아직까지 수출 비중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네네.
그래서 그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연우는 조금 그 부침이 있었지만 펌텍코리아는 뭐 크게 이 뭐 매출에 있어서 크게 이제 힘들거나 하지는 이제 않았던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거는 그래프로도 확인을 좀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좀 차이점이 펌텍은 또 이제 그 부자재를 생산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그 외주 제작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대응이 좀 가볍고 빠른 이제 요런 거는 있어가지고 장점이라고 하면 영업이익이 연우보다는 조금 잘 나오는 부분은 있습니다. 대차대조표가 아니라 요즘 뭐라 그러죠?
재무제표?
네네, 재무제표 보면은 이제 확실히 좀 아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연우 대비해서 영업이익의 우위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플랫폼을 좀 지향하는 좀 이런 사업을 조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M&A를 좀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기 외에 화장품 전반적인 사업을 좀 확장을 하고 있는 좀 그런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 좀 잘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러면 펌텍코리아 같은 경우는 외주도 한다는 거잖아요.
네, 네, 아, 네.
외주를 하게 되면 수익률이 더 낮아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 재고를 안 가져가요.
아, 재고가 없으니까.
펌텍이 재고를 그 잘 안 가져가요.
아, 그러니까 굉장히 민감한 트렌드에 제때에 맞추기도 편하고 외주를 많이 가져가니까 또 재고가 없으니까 오히려 더 어떤 긍정적인 효과를 낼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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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만 사실 그 하청업체들은 훨씬 더 어려워지겠죠. 예, 펌텍, 네네.
그러네요. 뭐 장점과 단점은 항상 있는 거니까요.
펌텍은 좋지만 하청업체들은 조금 이제 힘들 수 있다. 이제 이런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화장품 용기 관련해서는 어찌됐건 연우와 펌텍코리아 두 개 정도를 보면 되는 것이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지까지 현재 화장품 회사 그리고 용기 회사까지 알아봤는데요. 전부 다 지금 현재의 버전인 거고요.
네,
사실은 더 중요한 건 지금이 아니라 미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앞으로 글로벌 화장품 트렌드는 어떤 식으로 변할까요?
네. 이게 나라별로 대륙별로 좀 그 특징들이 조금 있어요.
네.
아마 그런 부분은 가져가되 그 공통적인 좀 이런 거를 뽑아줘야 될 것 같은데요. 뭐 네, 네, 네.
그러니까 큰 트렌드는 유사하겠지만 대륙별 내지는 나라별 트렌드는 조금씩 다를 수 있다.
네네. 그래서 업체별로 그 타겟팅하는 부분에 따라서 조금 이제 그런 그 이제 전략들은 이제 조금 틀려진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뭐 크게 이제 중국, 미국, 그리고 유럽, 또 일본 이제 이렇게 크게 한번 보시겠는데요.
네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보여주는 거를 선호하는 조금 그 보여주는 걸 좋아하는 민족들이세요.
음,
그렇다 보니까 수입의 고가 브랜드를 좀 선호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선호를 하시고 또 미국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그 항상 가성비를 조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prestige, 그러니까는 비싸고 고급인 것보다는 masstige, 그냥 드러그스토어에서 손쉽게 살 수 있는 이제 이런 부분을 좀 선호하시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에는 후 브랜드나 설화수처럼 좀 용기도 빵빵하고 막 뭔가 화려한 것을 좋아하는 것이고, 어, 금으로 완전히 발라놓고, 거기에 비해서 미국 같은 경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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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금칠해야 돼, 거기는. 그럼요, 막 금칠해야 돼. 네, 금칠하면 안 팔려요.
그냥 싸고, 그리고 발라보니 굉장히 촉촉하고 좋은데 이런 제품을 선호하는 트렌드라는 것이고요.
네, 좋고, 네네, 네네, 네, 슈퍼마켓에서도 얼마든지 손쉽게 살 수 있고, 이제 이런,
음, 음. 그럼, 그럼 유럽은 어떻습니까?
네. 유럽은 그네들 특징이요. 제형이나 겉보기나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버블이 남아 있어도 내추럴한 거예요.
음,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eco-friendly라고 할 수 있습니다. 취향 자체가요.
그럼 뭐 거의 미국과 비슷한?
네, 네, 뭐 조금 이제 뭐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기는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그리고 동양 쪽으로는 아무래도 일본 화장품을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제 일본은 굉장히 specific해요.
네.
뭐든지. 뭐든지 이게 오타쿠 되게 많잖아요.
음, 네네.
뭐든지 specific해요. 굉장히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써요.
그럼 뭐 기능성도 눈주름살, 뭐 손주름살 막 이렇게 목주름살 나눠야 되는 건가요?
그렇게 나누어서 제품을 낼 수 있는 충분한 나라입니다. 네네.
네.
그래서 최대의 소비층이 시니어 계층이에요. 예, 그래서 기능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또 이제 최근에는 또 친환경 쪽으로 또 조금 관심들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음,
일본은.
아, 그래서 세계적으로 각각 뭐 대륙별로 내지는 나라별로 이런 특징들이 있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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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각각의 특징들 중에서도 공통적인 거를 뽑아 보면은요.
네.
그래도 요 최근에는 cosmeceutical이라고 해서 코스메틱, 그러니까 화장품과 그다음에 의학을 접목을 시킨 그 cosmeceutical이 굉장히 이제 유행을 하고 있었죠.
음, 네.
거기에다가 코로나에 대해서 클린, 깨끗하고 이제 이런 부분이 또 한 가지 더 이제 엎어져서 이제 앞으로 당분간은 클린 뷰티가 또 조금 유행을 할 것 같습니다.
음, 음. 클린 뷰티가 정확하게 어떤 뜻이에요?
클린 뷰티라고 하면은요, 일단은 뭐 말 뜻에서도 알 수 있듯이 뭔가 깨끗해야 돼요.
네.
뭔가 깨끗해야 돼요. 그래서 예전에는 나의 사치를 위해서 제품을 샀어요. 그리고 어떤 과정으로 만드는지
음, 관심이 없죠.
관심이 없었어요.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 지속 가능성을 추구를 하는 부분이 이제 생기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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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의식이 있는, 개념이 있는 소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실용적인 패턴이라고 이해하면 되는 건가요?
소비자들이.
실용적인 거에 더불어서 나는 내가 친환경에 조금 더 의식을 가지고 행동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조금 더 개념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적 허용까지 만족시켜 줄 수 있는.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코로나 이제 이런 부분, 이제 그런 왜 그 본연의 뜻인 깨끗한 뭐 이런 부분을 이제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